시간이 지나면서 더 숙련된 도시와 더 숙련된 사람이 돈을 더 벌게 된다 라는 내용이고, 연결은 도시 기술과 도시 생산성 사이의 연결은 성장해 왔다. 점점 더 강하게 되어 왔다. 이 말이지. 더 강하게 되었다. 통해서 선진국이야. 선진국가 세상을 통해서, 선진국가 전역에서 이 말이야. 1970년대 이후로. 그런 1970년대 이후부터 선진국에서, 선진국 전역에서 도시기술, 도시 생산성이 더 단단해졌다. 이 말이고. 자, 그리고 그 당시에 1970년대 옛날 그 당시에 미국에서 덜이야, 덜 숙련된 장소는, 그러니까 이 지역은 기술적으로 약간 숙련이 발전이 덜 됐어. 그 장소를 생각하면 돼. 덜 숙련된 장소들은 근데 어떤 장소냐면은 뭐, be filled with 뭐뭇으로 가득한은, 아이고 아이씨, be full of랑 똑같지. Were full with 말고 of랑 똑같지 요거. 근데 몸으로 가득 찬 이거잖아. <clears throat> 매우 돈을 많이 받고, 많은 돈을 받고 노동조합에 가입된 공장 직원들로 가득 찬 덜 숙련된 장소들이 종종 벌었다. 더 많이 벌었다. 더 많이 벌었다. 뭐보다? 더 많이 숙련된 지역보다. 이거 반대로 됐지, 그지? 얘네가 돈을 더 받아야 되는데 옛날에 덜 숙련된 장소가 돈을 더 벌었대. 하지만 over the 30년, 지난 30년, 30년 이상 동안에 덜 숙련된 제조 도시들, 그러니까 덜 숙련된 장소는 주춤거려 왔다. 안 좋아. 반면에 더 숙련된 아이디어를 생산하는 도시들은, 그러니까 더 숙련된 장소는 번영해 왔다. 번창해 왔다. 좋아졌다. 그래서 1980년대에 10년이 지났지. 남자들인데 사람들이야, 사람들. 남자라기보다는 사람들. 대학 4년제 대학의 사람들은 벌었다. 33% 더 많이 벌었다. 더 많이 벌었다. 누구보다? 고등학교 졸업자들보다 이만큼을 더 받았어. 더 받았어. 근데 시간이 계속 지나잖아. 하지만 1990년대에는 그 버는 차이는 증가됐다. 거의 70%까지. 33% 더 받은 거에서 지금 70% 더 받게 되었어, 지금. 그 차이가.
그래서 지난 30년 동안 미국 사회는 되어 왔다. 더 불평등하게 되어 왔다. 부분적으로. 왜냐하면 그 시장이 점점 보상을 더 많이 해줬기 때문에 이거지. 사람들에게. 근데 어떤 사람들? 더 많은 기술을 가진 사람들에게. 자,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더 숙련된 도시, 더 숙련된 사람이 돈을 더 벌게 됐다.